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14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롯이 좋다고 떠나갔던 그 동네가 요단 동편 소돔과 고모라 쪽이었죠. 오늘 보니까 그 동네 난리가 났어요. 전쟁에 쫄딱 망해가지고 롯이랑 가족들도 싹 다 포로로 잡혀갔어요. 1절에서 12절까지가 사해전쟁 이야기인데 사람 이름, 땅 이름, 전쟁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서 어떻게 전개가 되고 결말이 났는지 이런 게 너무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이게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글로 읽으면 잘 와닿지 않아요. 성보쌤이 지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1절에 왕 이름이 4명 나오죠. 얘네들이 옛날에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 근방 그 시날 땅 있는 데 있잖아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왕들인데 지금 여기 요 밑에 사해 옆에 시딤 골짜기에 지금 전쟁하러 내려온 거예요. 2절에 나오는 요 사해 근처에 다섯 나라 왕들이 1절에 나온 그 메소포타미아 엘람 왕한테 12년 동안 조공을 바쳤어요. 근데 13년째 되는 해부터 안 바치고 개긴 거예요. 그래서 엘람 왕이 그돌라오멜이죠. 안 되겠다. 저거 손 좀 봐줘야 되겠다 싶어서 내려오는데 옆에 있는 세 나라랑 동맹군을 만들어가지고 소돔 고모라 쪽으로 쳐들어온 거예요. 이게 지금 1절에서 4절까지 내용입니다. 5절에서 7절은요. 얘들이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가나안 북쪽에 꽤 싸움 잘하는 부족들을 하나씩 쓸어 담으면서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위에서 내려오는 엘람 동맹국들이요, 상당히 강하다는 얘기예요. 걔들이 여기 시딤 골짜기에서 그 사해 동맹 5개국 요 다섯 나라를 딱 만납니다. 이게 지금 9절까지 얘기예요. 근데 이 동네 사해 근처에는 역청구덩이가 많았대요. 이게 이제 원어에 보면 역청구덩이 구덩이 막 그렇게 돼 있어요. 역청 우리 앞에서도 몇 번 나왔죠. 노아의 방주에도 나왔고 바벨탑 쌓을 때 접착제로 소개됐잖아요. 이게 잘못 밟으면 신발이 땅에서 안 떨어진대요. 찐득찐득한 그 원유 찌끄기가 넓은 건 35m, 깊이가 깊은 거는 5m까지 깊대요. 그러니까 사해동맹 5개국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저그 동네니까 이런 지리적 환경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그가 유리하다 생각인 거예요. 근데 정말 근거 없는 자만심이었죠. 애초에 저쪽에서 내려오는 그 강한 군대와는 여기 진짜 싸울 상대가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사해 근처에 다섯 왕이 제대로 싸움도 못 해보고 산으로 도망을 합니다. 근데 그중 두 명이 찐득찐득한 역청구덩이에 빠진 거예요. 누구냐면 소돔과 고모라 왕입니다.
전쟁하다 왕이 그 모양이 되면 그 나라는 그냥 거저먹기잖아요. 그래서 위에 내려온 그 네 개의 왕들, 동맹국이요, 별로 싸우지도 않고 이걸 잡아먹습니다. 소돔 고모라 싹쓸이 해간 게 11절이에요. 그 중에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재산도 포함되어 있다. 이게 12절이에요. 여기까지가 아브라함이 왜 이 전쟁 다 끝났는데 뒤늦게 가담하게 됐는지 그 배경입니다. 13절 볼까요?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아브라함을 히브리인이라고 부르는 호칭이 처음 나옵니다. 앞에 이번 전쟁 출전 선수들 소개하는데 어느 족속 무슨 왕인지 다 밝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출신과 소속을 밝혀야 되는데 하란 사람이라 하려니까 지금 가나안 사람이잖아. 근데 가나안에 산다고 또 가나안 사람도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되나? 그래서 히브리인이라고 붙였을까요? 예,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하나님의 그 센스신 것 같아요. 히브리인은 합비루, 강 건너온 자예요. 떠돌이, 천민, 이런 비하하는 단어예요. 호칭이에요. 근데 창세기에 이 단어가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저 뒤에 창세기 39장에 요셉이 애굽에 팔려갔을 때 보디발이라는 장군 집에 종으로 있었는데 그 집 아내가 요셉을 꼬셔보려다가 잘 안 됐거든. 그러니까 종놈한테 까이니까 얼마나 열받겠어. 그래서 이놈 죽이고 싶어서 남편한테 이 요셉을 모함하면서 쓴 단어가 이 합비루라는 단어예요. 당신이 데리고 온 저 떠돌이 천민놈이 말이야, 이러면서 아주 그냥 얕잡아 보는 말이죠. 오늘 본문 첫 절부터는 진짜 다들 한가닥 하는 왕 이름 쭉 나오다가 주인공인 아브라함 이름 앞에 수식어가 강 건너온 자. 진짜 별 볼 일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강 건너 온 자인 히브리인이라는 단어를 아브라함 이름 앞에 붙이신 건 진짜 하나님의 그 신의 한 수예요. 예? 역전의 하나님께서 이 강 건너 온 떠돌이 아브라함을 오늘 등장한 인물 중에서 가장 강한 최후의 승자로 높여주시기 위해서 붙이신 별명입니다. 아, 결론을 말해빗네. 예. 그래도 계속 봐야죠. 자, 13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했대요. 이 마므레는 우리 앞장에 아브라함이 롯하고 헤어져서 갔던 그 헤브론 교제라는 그 동네예요. 그 동네는 마므레랑 에스골, 아넬이라는 형제가 살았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하고 동맹을 맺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그 고장에 정착을 한 거죠. 그 사해 전쟁에서 살아남아서 도망해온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당신 조카 롯과 가족이 잡혀갔다 이런 말을 했죠. 그러니까 14절 아브라함이 어떡합니까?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갔어요. 여기서 길리고 이 말은요, 태어나면서부터 길러진 종이라는 뜻이에요. 아니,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개인 호위병이 318명이면 아무리 못 잡아도 아브라함이 거느리는 식솔이 1000명은 좋게 넘을 것 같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 군사들도 평소에는 주로 목축을 하는 종들이었을 텐데 아브라함이 전쟁에 대비해서 훈련시켰다는 거잖아요. 왜 그랬냐면 아브라함이 살던 이 시대는요, 전쟁이 아주 중요한 생존 수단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위에서도 4개 나라가 동맹을 해서 쳐들어오고 밑에는 또 5개가 뭉쳐서 막 방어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요, 전쟁이 그냥 살아가는 방식이었어요. 아브라함도 지금 이 사람들하고 동맹 맺었죠. 전쟁 대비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전쟁에서 막 이기면 전리품하고 그 잡아온 포로들 노예로 나누고, 그리고 주도해서 이긴 사람은요, 그 진 패전국한테 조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속국으로 만들어가지고 째깍째깍 갖다 바쳐 뭐 이렇게 하면서 조공을 받고, 조공 받아서 살면 넉넉하고 여유롭죠. 그 힘이 강해지니까 또 그 세력을 또 넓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생산 수단이고 생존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전쟁 이야기가 유난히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정도면 개인 군사치고 많잖아요. 근데 이 댁은 공격용이 아니고 수비용이었대요. 아브라함은 남을 해치거나 싸워서 뺏어가지고 막 먹고 사는 그런 약육강식의 생존 방식에 의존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가축 키우면서 변두리에 조용히 찐박혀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것들로부터 자기 영역과 소유를 침범당하며 그걸 지켜내기 위해서 평소에 힘을 기르고 싸워야 할 땐 용감히 싸우고 그랬습니다. 지금 조카네 온 가족이 노예로 끌려갔어. 싸워야지. 14장 끝부분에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개인 군사 318명하고 자기 주변 지역 동맹을 맺은 이 마므레 에스골 아넬 형제 군사들하고 같이 출전합니다. 단까지 쫓아갔는데 단은 여기입니다. 우리나라 한반도 영토를 말할 때 북쪽 끝에서 남쪽 끝까지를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은 북쪽 끝에서 남쪽 끝까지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엘람 동맹 이 4개국이 사해 근처 나라들 싹쓸이 해가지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 중에 여기 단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뒤쫓아오던 아브라함 군사들한테 습격을 당하게 됩니다. 15절. 아브라함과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서 훈련시킨 군사들하고 동맹한 군사들을 자기가 손수 지휘하면서 아주 신속하고 지혜롭게 적군이 방심하는 밤에 기습 공격을 했어요. 저 뒤에 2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대적을 아브라함 손에 붙이셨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어떻게 쳐부셨냐면 이게 원어로 꼼짝 못하게 적을 에워싸서 그 손에 넘겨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15절에는 쳐부수었다는 단어를 썼죠. 그리고 도망하는 적들을 어디까지 쫓아갔냐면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갔대요. 지도 보면 여기입니다. 아예 뿌리를 뽑으려고 따라가서 다 뺏어온 거예요. 그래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당연히 롯과 그 재물과 부녀와 친척까지 다 찾아왔다고 16절까지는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요 앞장에서 아브람하고 롯이 헤어질 때 롯은 당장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선택했어요. 하지만 그곳은 너무 음란하고 죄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모든 걸 다 잃고 자기와 온 식구가 노예로 끌려가는 지경까지 됐습니다. 반면에 아브람은 하나님 믿고 배려하고 양보했죠. 그리고 그 덕분에 보잘것없는 곳에 홀로 남겨졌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약속을 다시 주시고 이러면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그러는 동안 아브라함은 영향력 있는 사람, 힘을 갖춘 사람이 됐습니다. 성경은 두 사람이 거의 동시에 장막을 옮겼는데 각자 인생이 갈수록 너무 다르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걸 봐야 돼요. 그리고 그 보잘것없는 한 사람이 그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걸 보여주십니다. 우리도 여기서 나그네로 사는 합비루 같은 인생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 같은 은혜 주세요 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너 아브라함처럼 승리하고 싶냐? 내가 이기게 해줄 테니까 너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아브라함처럼 살고 아브라함처럼 싸워. 이기는 건 내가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아브라함은 어떻게 살았나? 그 사람은요, 힘이 있어도 남의 것 뺏어 먹지 않았습니다. 침략하고 착취하면서 그렇게 살지 않았고요.
자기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지키기 위해 힘을 기르고 훈련했습니다. 덕분에 억압당하는 형제자매 이웃을 해방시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CCM 있잖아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온 세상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면서 준비되고 실력 있는 사람, 힘이 있어도 그 힘을 있는 대로 막 휘두르지 않고 그 약육강식의 그 법칙, 그 동물의 왕국 같은 그 세상에서 오히려 약자를 돌아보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당신입니다. 여러분, 실컷 은혜 받고 이거 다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면 은혜 주시는 하나님 뭐가 됩니까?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그저 순종하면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의지하고 승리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실력 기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협력합시다 할 정도로 힘을 기르고, 그리고 평소에 하나님 믿는다고 떳떳하게 자랑해야 돼요. 지금부터 승리의 그날을 상상하면서 멘트를 연습해요. 부족한 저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역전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렇게 믿음대로 됩니다. 믿습니다. 다음에 또 만납시다.